안녕하세요. 제가 뭘 가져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 일단 먼저 뭐 가져가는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작은, 작은 가방을 들고 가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거기 가면은 막 카드 꺼낼 정신도 없기 때문에 약간 비닐 장갑 주는데 그거는 땀이 많이 차서 니트릴 장갑. Oh shit. 에어팟, 뭐 화장품 별거 없습니다. 보조 배터리 챙겨야 되는데 제 보조 배터리 사라졌어요. 망할. 현금! 네, 현금 조금을 챙기세요. 가면 뽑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카트 꼭 가져가시고요. 그럼 저는 궁팡에서 뵙겠습니다. 하나. 아, 하나 됐습니다. 하나. 아, 아, 민증으로 긁었네. 추천 받습니다.
해주고 욕먹게.
오케이.
두구두구.
감사합니다. 언니, 이거 봐.
아, 미치.
<laughs> 귀엽지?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완전 운명이야.
완전 완전인데? 헐, 달물같이 고등어네 또.
나도 고등어야.
진짜 달쑥이네.
그때는 없어? 나도 하나 해야겠다.
해피커팅 참여하시고 가세요.
어떡해.
감사합니다.
됐다.
자, 비닐조리 좋아하는 친구들은 요거 가져가세요. 회오리 감자입니다. 자, 요거 색깔은요, 고객님? 노란색이요.
왜 못 꽂아? 치라고. 밥 먹는 거 찍어야 되나?
메뉴만?
메뉴만?
그렇게. 이게 뭐였지 이름이? 청어 알밥. 청어 알밥. 오지게 맛있어 보임.
유튜버 다 됐네.
지렸지? 저기요, 비켜주실래요? 아, 진짜. 김치 왕 만두 찍어야 하거든요.
무빙 뭔데? 생생정보통이야.
사냥했다. 언니 사냥했다. 잘했어, 언니? 언니 잘했어요? 응? 구찌야. 장난감, 장난감도 했어. 언니가 장난감도 사냥했어. 좋아 보이지? 언니가 하나하나 꺼내줄게요. 네. 궁팡 다녀왔습니다. 떼샷. 짜잔. 별로 안 산 줄 알았는데 여기가 산 거, 그리고 여기가 받은 거거든요. 근데 산 게 생각보다 별로 없는 게 요런 거는 다 천 원짜리 뽑기 해가지고 그 뽑기 상품들로 받은 거라서 그렇게 많진 않고요. 여기가 다 길냥이들 거예요. 이만큼. 요 구찌 거는 사실 요, 요거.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굿즈를 좀 샀어요. 원래 굿즈를 한 번도 구경을 안 했었는데 구경하니까 너무 이쁜 게 많은 거예요. 컵 졸기, 어, 스케줄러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캐리커처도 받았는데 너무 귀엽죠. 이거 옆, 옆에다 원본 사진도 띄워야겠다. 요거를 그려주셨고, 막 이런 옷 같은 것도 샀어요. 이거 너무 구찌 같아가지고 이런 거, 마우스패드, 뭐 스티커, 이거 너무 귀엽죠. 모자. <laughs> 이따가 씌워볼 겁니다. 자기의 미래를 모르는 권구찌. 그리고 삽도 하나 샀고, 뭐 요것도, 이것도 세 개도 블랙우드 건데 선착순 뭐 몇 명한테만 저 세 개가 천 원 막 이런 식이어가지고 사실 산 거는 돈을 그렇게 많이 안 썼어요. 길냥이들 것도 싼 걸로 막 다 사가지고 사실 저거는 막 미우미우 저거는 엄청 많이 사고 싶었는데 제가 무거워서 못 들고 올 것 같아서 대중교통으로 다녀가지고 많이 못 샀고, 요거는 받은 거. 받은 거는 뭐 삽 사니까 막 이런 에코백도 주고 <laughs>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스튜디오 얼라이브에서 물에 띄우는 거라고 오리 줬는데 <laughs> 귀여워. 오리다, 오리. 아, 오리. 양피도에서 나온 게요. 여권이 나왔고. 뭐 전자파 스티커, 그립톡, 뭐 간식. 그리고 여러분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는 본품 사셔야 되는데 저는 사실 저번에 많이 쟁여가지고 안 샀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 제가 본품이 있어요. 이게 본품이고 이게 샘플로 받아온 건데 이게 그 소확청이라고 테이프 파는 곳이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했었던 그 돌돌이 중에 제일 강력해요. 진짜 강력 추천. 이거 세 개짜리 두 개, 그니까 두 개 박스 해서 총 여섯 개 만 이천 원인가? 지금 엄청 싸게 팔거든요. 이거 무조건 쟁이셔요. 샘플 꼭 받아보시고. 그리고 뭐 막, 어, 요거 진짜 웃겼던 게 요거 사장님이 이게 원래 파시는 건데 여기 실링이 좀 불량이 났대요, 이 부분이. 그래서 짜증나가지고 고객님들이 받으면 짜증나니까 그냥 에이씨 공짜 이러고 막 <laughs> 퍼주신다고. 그래서 이것도 하나 받아, 받아왔고 나머지도 뭐 다 인스타 팔로우 같은 이벤트를 통해서 받은 거고 그렇습니다. 요거는 뭐 사료컵이라고 하더라고요. 전 사료컵이라서 막 이런 스푼 같은 걸 좀 기대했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일반 플라스틱 그런 거고, 알모네이처 이번에 건사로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그거 샘플도 공짜로 주시더라고요. 알모네이처는 뭐 막 샘, 뭐지? 인스타 팔로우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주셨어요. 약간 어? 뭐지? 이러고 좀 놀랬던? 그리고 구찌가 계속 관심을 가지는 이 장난감. 아시죠? 지구별 고양이 유기묘들 후원하는 업체인데 저희 <laughs> 제가 이 네 개 만 원짜리를 사왔는데 사실 리필만 살라고 했는데 새로 나온 신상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너무 써보고 싶은데 이거는 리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네 개 만 원을 사왔는데 그 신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 깃털이거든요. 요 깃털. 되게 옆으로 이게 돌아요. 짜잔. 제가 좋아하는 홀로그램. 요건 좀 자르려고요, 길이를. 회오리 감자. 마지막은 구찌가 좋아하는 롱다리 깃털. 역시 가장 좋아하네요. 나머지는 좀 낯설어서 그런가? 이거 구찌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좋아하죠? 이런 거는 튼튼해서 잘 고장도 안 나요. 리필 잘 안 사. 부러지면 이 막대기가 부러지지 이런 거는 잘 안 고장 나더라고요. 좋습니다. 무서워한다. <laughs> 무서워한다.